까요.
그렇게 물어보면 재미없다고 할 수 없잖아.
우와.
이게 제일 열받다.
근데 특정
이거는 계속 가는 거예요? 내가 풀 때까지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거 어떻게 풀어요?
뭐예요?
아.
또 현장 조사를.
아니, 볼 스킬을
클릭 약간 정크랫.
와, 이거 <laughs> 진짜 못하는 거예요.
이거 왼쪽 콘도 아시는 분?
저 아예 몰라요.
그죠?
보자. 나 뭐였지? 나 겐지. 나
오늘 뭐 해야 돼?
시프트, 빠트님 시프트.
캐리님 왜 욕해?
아니 지금 특전에
아니 정보가 확실해서 놀래가지고. 와,
화강까지.
나이스. 뭐야 이거. 와, 이거.
라인 피해.
빠트님 진짜 모으자.
진짜? 이거 이거 나 위에 돌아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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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파티, 파티. 파티 피.
왜 안 맞아?
불사 빠짐. 겐지 여기. 부활했다.
아, 메르시가 있었구나.
맞다, 돌아.
어, 뭐야?
와우.
돌아.
뒤에 저거, 저기
근데 도는 것도 몰라. 어떻게 돌아요? 이게 땅에서 돌고 싶은데? 아, 반대로 돌아! 아!
아니, 뭐야. 아, 그거구나, 꼬리.
개 아파.
오, 나이스.
근데 이거. 드디어 포인트 잡았다.
뭐야, 메르시.
이거 막 껴가지고 찍는 거 어떻게 해요, 막? 이거 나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컨트롤 키, 컨트롤 키.
왜? 컨트롤이요?
네, 찍는 거.
아, 누가 날렸어.
다 살리면 손해인데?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서.
오, 나이스. 와.
어떻게 올라가요?
아, 내 발이.
왜 이렇게.
여기 뭐 있나?
올라가는 방법을 모르는데?
네.
위로 어떻게 올라가요?
이거 갈고리로.
그냥
오빠샤님, 그냥 다른 거로 골라 해도 돼요.
됐어요, 됐어요! 됐다고요!
아니, 모르는 거 좀 모르고.
어우, 씨. 오른쪽에 메르시.
와.
겁나 잘해. 왼쪽에
왜 이래? My friend 왜 이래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보여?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잠깐만. 내가 뭘 누르는지 모르겠어.
아, 개빡. Nice. Nice, nice 벤처. Nice, nice, nice 벤처.
나 저기 좋은데.
우리 라인도 궁 있어요. 우리 라인 궁 있어.
빠탱 갈고리를 위에다 버려, 위에다.
들어갈게요.
갈고리를 위에다?
위에다.
도착까지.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갈고리를 위에다 걸어.
그리고 돌아.
돌아.
어, 까비. 아, 그냥 낙사할 거 그냥.
어떻게 안 움직여요? 아, 내 맘대로 안 돼, 얘가.
제발. 어, nice.
내 맘대로 안 돼.
나 이거 용감 차가 나? 잠깐만. 안 돼, 안 돼. 용감, 이거 내가 다 썰어줄게. 아, 조금 이따 할까? 조금 이따 썰게.
거점 못 먹지?
위에,
돌 여기, 돌 여기, 돌 위에.
아니, 이렇게. 아니, carry했는데?
씨발, 사람이 안 보여. 어디 갔어? 어디 있는데?
내리고 싶어.
돌 위에.
어디다, 어디다. 아, 이랬을걸. 이랬을걸. 아, 씨발. 아, 씨발.
돌 위에 있어요? 돌, 돌, 돌.
올라왔어, 올라왔어.
돌 잡아야 돼.
보고 있어.
아니, 가르쳐주지 말았어야 됐어.
근데 내려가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오.
아, 벤처 어렵다. 아, 깜짝이야.
여기, 깜짝이야, 깜짝이야. 왼쪽에 있어요.
바로 계시. 막았어요, 막았어요. 둘 다 빠짐.
해줘, 해줘.
여기 킹 있다.
여기, 여기.
왜 안 써, 얘?
얘라뇨. 잠깐만.
아니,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말고 총이 안 나가요.
여기, 여기, 메르시 살리러 간다. 메르시 살리러 간다.
안 돼, 해줘.
겐지 필리를.
안 돼, 안 돼.
Nice.
아니, 레킹볼 총 쏘다가 왜 안 쏴?
총알이 떨어진 거 아니야?
장전.
아, 그래요?
당연한 얘기.
저도 아까
아, 그래요? 너무 당황스럽네.
근데 캐리 하셨는데 아까.
뭘요?
아까 갈고리로.
아, 내려가는 방법을
이거 뭐지?
아, 그게 캐리.
이거 핑구 언니가 망치 쓰면 내가 거기다가 용검을 쓰는 거야. 핑구 언니가 망치 쓸 때 알려줘요.
네.
네.
알려주면 안 맞지 않을까요?
아. 아, 그런가?
1, 2라운드.
어떡하지?
제 세 번째 망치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피부님 특전 2개 뜨기셨다.
아, 진짜?
오른쪽에.
메르시.
와.
나이스.
여기 많이 온다!
여기 온다, 온다.
쌍마 언니, 쌍마 언니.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빠짐.
거점 밟아요, 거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겠습니다.
아이고, 컨트롤 어렵네.
저 어떤 건데? 아, 뭐야, 이거 뭐야. 이 에바지잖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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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뒤에.
어.
뒤에.
네.
뒤에 있어? 아, 뒤에 라인 있네.
에바 언니 가요.
오, 멋있다.
이거 아예 할 줄 모르니까 게임을 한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진짜 이거 아예 할 줄 몰라가지고.
아, 좋다.
할 수 있어요. 천천히.
그래?
할 수 있어요.
와. 아닌 것 같아, 나.
솔저처럼 해요, 솔저처럼. 그냥 뛰어서 쏘고 다녀요.
오, 막았네.
꿀팁, 꿀팁.
엄마 돈 났나 보다.
와.
아, 진짜 왜 이래? 아, 누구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왜 이러는 거야, 대체 나한테.
와, 막. 뭐야, 오빠천이 점점 스킬이.
캡틴 마이크 꺼놓은 거 아니에요?
맞다.
뭐야, 나 떠났었구나.
네?
아니야.
아니 왜 골라주는 걸 또.
아, 메르시 진짜 못하겠다.
메르시 어려워.
아, 저쪽이 우리 약점을 잘
이거 벨 땅에 들어가는 거 다른 사람 할 때는 빨리 들어가는데 내가 할 때 개천천히 들어가네.
땅이 세멘 바닥이라 그래.
와,
오. 오, 에바님.
대박.
아 진짜 고생했다 나.
오!
성민으로 죽였네.
이거로.
뭐야?
일단 쓰고 간다.
그냥 처음에 써요 그냥.